뭐 빨리 말해. 여기서 말하고 가는 거야.
결국 혼난다. 결국 혼나.
딸기 좋아하는
먼저 들어왔어?
오.
오!
와우!
그래야.
아, 재밌다.
재밌다.
야, 얘 딸기 스무디 먹어, 딸기 라떼 먹어, 딸기
거기 있어.
아.
찍어야겠다.
너 봤었냐? 누나 봤으면 됐다. 누나 보기 다행이다, 너는.
18분 늘린다. 이러다가 안 가는 거 아니야?
진짜 그런 식으로 그건 맞다.
와우!
아, 웃겨라. 와, 벌써 왔네.
벌써부터.
박태율이 나 이거 고른 거 신기하다. 단발머리로.
응.
그러게요.
아,
와, 진짜 오랜만이네요.
오랜만에.
예.
아, 나 진짜 힘들어 죽겠네.
야, 빨리 가겠다, 이게.
빨리 가야지 뭐 이제.
아, 여기 오길 잘한 것 같다. 안 그래?
성공했다.
어머. 아, 안 나온다.
그 다음은
찍으십시오.
여기 배경은 상반신. 여기는 잘 안 보이는구나.
여기서 안 보여.
이렇게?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역시. 역시.
머리 말려. 아, 몇 개 바꿨어. 됐어? 안 났어, 이렇게? 어. 이것 때문이구나.
오케이.
와, 끝.
나 진짜 엄청 지금 거의 무슨 명령조로 오라고 시킨 거 아니야?
진짜.
<laughs> 안 와?
오늘 와.
오늘 와.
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얘들아.
예?
네, 알겠습니다. 이러면 바로 이제 충성충성.
와.
안 오면 누나가 때려주면 되지 뭐. 지금 때려주면 되지.
무섭다.
뜨긴 할 거야. 타이어 공기가 되게 뜨거든. 썬팅도 한 번 아까 다시 했고. 근데 일요일날 문 닫잖아요.
네, 네, 문 닫아요.
할 수도 있긴 해요.
아니요. 사인하는 거 보고 와. 여기 하면 되는 거죠?
네, 누나 팔고 하시면 돼요. 잘 안 나오는 웃기다.
안 나오는 거.
야, 그리고 이거는 굵은 걸로 했어야지, 얘들아.
형님!
얘들아.
아, 지워주세요.
아, 진짜?
네임펜이 그래서 좋은 거라서.
24면 소율아, 나가면 안 돼. 위험해. 28로 그냥 할게.
네, 오케이.
아, 진짜 온다. 안녕, 올게.
아, 손.
아, 나도 저거 찍을래.
아, 찍어, 찍어, 찍어.
찍어요, 찍어, 찍어. 오!
오케이.